안녕하세요, 진맘입니다. 제가 요번 시간엔 어제 제가 주저리 주저리 영상에서 오늘 꼭 영상 하나 올리겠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진이 옷 갈아입히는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하진이가 지금 기저귀 안 차고 있어서 기저귀 먼저 빨리 채울게요. 갈아입히다가 지금 끊긴 거거든요. 영상이 끊겨가지고 빨리 후다닥 입히고, 뭘로 갈아입힐 거냐면 요거 바디슈트로 갈아입힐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선풍기 켜놨어요. 날씨가 더워가지고 저도 덥고 애기들도 더워해가지고 선풍기 틀어놨고요. 이제 윗도리 벗기고 바디슈트 입힐게요. 화면에서 잘 계속 화면에서 나가네요. <laughs> 잘 벗겨줄게요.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도 저 안 까먹고 잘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감사했습니다. 너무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진짜로. 자, 이제 바디슈트 입혀볼게요. 찍. 머리 먼저 넣어서 오, 어이, 어이, 어머나 어머나. <laughs> 자, 벌써 여름이라니. 제 유튜브를 겨울에 시작했는데 <laughs> 뜬금없이 아직 일 년이 안 됐어요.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일 년도 안 됐고, 제 유튜브를 작년 십이월 달부터 했는데 칠 개월 다 돼가네요 벌써. 그래도 오래되긴 했네요. 자, 손 잘 넣어주고, 아이짜, 아이고. 자, 잘 여기 해주고. 아, 이게 거치대가 자바라 거치대예요. 그래서 한 번 치면 완전 흔들흔들 거려가지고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자. 아, 이쁘다. 오랜만에 입혔더니 이쁘네요. 바디슈트를 오랜만에 입혔는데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잘 이거 여기 잘 정리해주고요. 됐다. 이렇게 다 입혀주었어요. 그러면 이상으로 하진이 옷 갈아입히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 안녕!